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교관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제 영상 중에 강의 영상이 한 개도 없길래 이제 곧 랭크가 열리기도 하고, 네, 그래서 피닉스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드리고, 네, 피닉스 약간 강의 영상식으로 영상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닉스 이번 영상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피닉스의 스킬 구성, 두 번째는 피닉스의 스킬 활용법, 세 번째 피닉스의 포지션, 그리고 피닉스의 플레이 스타일에 대해서 차근차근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피닉스의 첫 번째 스킬은 C 스킬부터 설명을 드릴 텐데, 첫 번째 스킬 C 스킬은 불길 스킬입니다. 피닉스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불길을 생성을 합니다.
벽 생성.
불장막이라고 표현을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길이가 긴 불장벽을 생성을 합니다. 이 C 스킬 같은 경우는 발사를 하고 C 스킬을 사용을 하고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화면을 돌리면 불길을 휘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벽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요. 이거를 더 크게 휘게 하려면은 최대한 위를 바라보고 하는 게 더 크게 휩니다. 근데 불길 길이가 짧아져요, 위를 보면은. 그래서 너무 위를 보는 거는 조금 저는 추천을 안 드리고 살짝 위를 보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아까보다는 길이도 적당하고 크게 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벽 생성.
네, 이번에 설명드릴 스킬은 피닉스의 Q 스킬입니다. 커브볼, 던지면 휘어져 날아간 후 곧 폭발하는 섬광구슬을 장착합니다. 궁극기 다음 가는 피닉스의 어떻게 보면 꽃 같은 스킬인데, 만약에 적이 여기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정면에서 이런 식으로 쓰는 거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나도 섬광을 당하기 때문에. 다만 이 상태에서 이렇게 Q 스킬을 쓴 상태에서 좌클릭을 누르면 왼쪽, 우클릭을 누르면 오른쪽으로 휘어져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코너에 있는 적을 섬광을 던져 넣은 후 이런 식으로 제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주시면 돼요. 오른쪽도 이런 식으로 제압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설명드릴 스킬은 피닉스의 E 스킬입니다. 피닉스의 E 스킬은 피닉스가 이런 식으로 바닥에 던졌을 때 위에 올라가 있으면 체력이 회복이 됩니다.
조심해.
피닉스를 제외한 팀원들은 힐을 받을 수가 없어요. 피닉스 자기 자신만 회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또한 이 스킬은 자기 자신이 올라가면 피닉스 자신이 회복을 하지만 적에게 던졌을 시에 적에게 피해를 물론 입힐 수 있습니다.
조심하라고.
네, 이런 식으로요.
네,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피닉스의 궁극기 역습입니다. 피닉스의 꽃과 같은 스킬입니다. 사용을 하면은 피닉스가 사용한 자리에 이런 식으로 표식이 남게 되고, 피닉스가 자유롭게 돌아다니다가 적에게 죽게 되면 최대 체력, 쉴드는 까졌지만 체력이 100인 상태로 이 표식이 있는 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또한 이런 식으로 표식을 남겨놓고 화면 약간 중앙 하단에 보면 역습 시간이 점점 게이지가 떨어지죠? 이 게이지가 모두 끝나도 돌아가게 됩니다. 들어갈게요.
좋아, 가자! 머리 조심.
나이스.
여기야.
개피 개피 개피. 램프 개피. 세이지 개피.
램프 들어갔어요, 세이지.
무결점 플레이. 그냥 썩게 놔둬.
옆 코너 조심해야 되는데 버티 있을 것 같은데.
벽 올라간다.
아, 존내 뜨거워.
목표 처치. 벽 올라간다.
아, 씨. 아, 뭐 막아버려. 뒤집 뻔했네, 세상에. 제트 한두 대 박았어.
여기야.
스파이크 설치.
정찰병 처치.
고립인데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상대 헤븐.
바다.
여기야.
라스트 헤븐 이거 제트가 오구나 오퍼.
진정해, 친구.
나이스 오퍼 떨궜다.
어차피 여기야. 조심해. 조심하라고.
바로 자이라로 빠져야겠다.
조심해.
응, B main 사운드.
오케이.
잘 가라.
또 몸 쏘는 거에 앉아서 해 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또 같은 레파토리야 또.
건드리지 마라 얘들아. 형 에이스다 이거. 응, 안돼.
세이지 있다, 세이지 있다.
에이.
아. 오래 오래.
좋아, 가자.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기겠다 이건.
딱 봐도 나지.
들어갈게요.
좋아, 가자. 머리 조심.
나이스.
여기야.
개피 개피 개피. 램프 개피. 세이지 개피.
램프 들어갔어요 세이지. 네, 여러분들 피닉스의 포지션은 엔트리 포지션입니다. 엔트리가 뭐냐면은 사이트 진입할 때 가장 앞선에서 가장 먼저 진입을 하는 역할군을 말합니다. 사이트에 가장 먼저 진입을 하기 때문에 죽을 확률도 가장 높지만 잘하면은 가장 매력적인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피닉스가 사이트에 가장 먼저 진입을 했고 뒤따라 팀원들이 들어오면서 적들을 같이 정리해주는 모습입니다. 피닉스는 사이트에 가장 먼저 진입을 하면서 뒤따라 팀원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돕는 역할입니다. 피닉스의 플레이 방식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이트에 가장 먼저 진입을 하는 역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진입하는 건 아무래도 불리하겠죠? 맵을 먼저 봐주도록 합시다. 사이트를 진입하기 전에 맵을 한번 보고 팀원들이 들어와 줄 수 있는 상황인지 아니면 좀 멀어서 못 들어오는 상황인지 그거를 판단을 해야 합니다. 또한 피닉스가 진입을 했다가 적에게 죽더라도 팀원들이 피닉스의 뒤를 따라 들어오면서 피닉스를 죽인 적을 킬 교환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수비팀은 A지역과 B지역을 인원을 분배를 해서 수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피닉스가 죽더라도 뒤따라 들어오는 팀원이 1대1 킬 교환을 이루어준다면 무조건 공격 쪽이 이득인 구도입니다.
왜냐하면 A 사이트에 2명, B 사이트에 3명이 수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가정을 해보면 A 사이트에서 1대1 킬 교환이 일어났을 경우 공격팀은 4명, 수비팀은 1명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되면 A 사이트에는 1명이 남기 때문에 아군 4명에게 1대1 교환이 일어났으니 A 사이트로 러쉬를 쳐서 빠르게 사이트를 먹도록 오더를 해줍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가 피닉스를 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쟁전에서는 큰 점수차로 이기거나 MVP를 하고 이긴다면 점수가 큰 폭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네, 반대로 큰 점수차로 패배를 하게 된다면 점수가 대폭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MVP를 먹고도 게임에서 패배를 했다면 점수가 소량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MVP는 무조건 경쟁에서는 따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MVP를 따기 위한 조건은 무엇일까요? 바로 평균 전투 점수를 많이 받는 방법입니다. 평균 전투 점수는 첫 킬 그리고 연속 킬에 가장 많이 영향을 미칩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엔트리라는 포지션 특성상 또는 피닉스 특성상 엔트리로서 가장 먼저 진입을 하다 보니 첫 킬이 가장 자주 나오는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또한 자신의 에임이 좋다면 피닉스의 궁극기를 이용해 연속 킬을 노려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MVP를 먹기 나쁘지 않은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